안녕하세요. 김주원의 건강지능TV입니다. 40세 이후 매년 1%씩 근육이 감소합니다. 40세 이후의 건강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발생한다면 살아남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쿡 조여오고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든다면 그게 바로 심장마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 순간 단 10초 안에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여러분의 생명을 좌우합니다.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통증이 왼쪽 팔이나 턱으로 번질 때 조금만 쉬면 괜찮겠지 하며 참는 분들 많죠. 하지만 이건 절대 기다릴 병이 아닙니다. 그 몇 초 사이에 심장은 멈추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끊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혼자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즉시 기침하세요. 하지만 아무 기침이 아닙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배에 힘을 주며 강하게 기침해야 합니다. 심장이 멈추기 직전 이렇게 반복적인 깊은 기침을 하면 가슴 압박 효과가 생기고 일시적으로 심장에 압력이 전달되어 혈액이 다시 순환하게 됩니다. 이걸 기침 심폐소생술이라고 부릅니다. 완벽한 심폐소생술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도움을 부르기 전까지 몇 초라도 더 버틸 수 있는 응급대처법이에요. 두 번째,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전화가 어렵다면 음성으로 심장마비라고 외치세요. 스마트폰 대부분은 음성 인식으로 긴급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몸을 세워 앉은 자세로 유지하세요. 누운 상태보다 상체를 약간 세우면 폐로 공기가 들어가고 심장 압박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건 단순한 응급요령이 아닙니다. 심장마비는 발병 후 4분 안에 조치하지 않으면 뇌 손상이 시작되고 10분이 지나면 생존율이 10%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있을 때의 10초 행동이 결정적입니다. 기침하고 신고하고 자세를 유지하는 것. 단 세 가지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꼭 기억하세요. 갑작스러운 흉통, 식은땀, 구토, 어지러움이 함께 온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심장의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명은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결정됩니다. 평소에 이 영상을 떠올리고 그 단 10초를 놓치지 마세요. 심장이 아플 땐 기침하라. 그리고 살아남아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주원의 건강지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